보니까 어떤 거기에서 뭐라고 이런 표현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깨달음 이런 걸 좀 얻으셨겠어요. 네.
네, 저도 많이 느끼고 배우고 제가 지시하면서도 난 과연 이거 했나?
네. 아.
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, 사실.
아. 아.
네. 그러니까 지시를 이걸 해봐라고 해놓고 딱 돌아서서 거울을 보면
음. 음.
쟤 저 표정 나오네. 아, 난 이 표정 나온 적이 있었나?
오.
이렇게 반성할 때도 많아요. 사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많은 배우는 계기도 됐고요.
네네.
또 감독님 편집실에도 이제 가서 편집하시는 거 보면 사실 굉장히 고생하세요.
음.
그 많은 데이터를 다 보고 일일이 다 좋은 것만 뽑아내야 되고 CG도 몽골에서부터 연락을 해갖고 계속 커뮤니케이션해서 받아가지고 그거 다시 만들어야 되고 안 좋은 거 다시 보내갖고 다시 재편집해야 되고 제가 볼 때는 거의 2달 동안 잠 한숨도 못 주무셨을 거예요.
네. 그 밤샘 작업을 계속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.
그냥 뭐 일이죠, 그게.
그리고 또 감독님이 또 혼자서 묵묵히 하세요. 그래서 남들은 모르거든요.
네.
전혀 몰라요.
혼자 다 거의 안고 이렇게 하시니까 얼마나 힘드신지.
그거 안고 하시는 거예요, 그냥. 엄청 힘들죠.
예.
그걸 아무도 모르는 거죠.
어.
그 영화 끝나면 크레딧이 올라가잖아요.
네네.
편집에 관련된 사람도 이만큼이고요. CG 이만큼, 그 다음에 거기 뭐 색보정 이만큼 다 있잖아요.
음.
음향.
네, 네네.
이만큼을 저 혼자 하는 거예요, 지금.
혼자.
아.
<laughs>